어, 이 그림을 보시면 여기에 이 왼손의 두툼한 부분이 그립의 위쪽을 살짝 이렇게 걸어서 좀 눌러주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 있는데요. 어드레스 자세로 살짝 팔을 늘어뜨려서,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팔을 이렇게 늘어뜨렸을 때 지금 손이 이만큼 돌아가고 있는데 이것은 사실 사람마다 모두 양이 다릅니다. 대체적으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팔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고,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뭐 체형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팔이 이렇게 이 손등이 덜 보이는 쪽으로 오는 경우가 조금 더 많긴 한데요. 개개인의 차이는 있지만 내가 셋업을 해서 팔을 늘어뜨렸을 때 이 손등이 돌아가는 정도, 이 돌아가는 정도가 그대로 그립을 잡을 때 이대로 올라가게 되면 가장 나에게 맞는 중립적인 위치라고 볼 수 있고요. 뭐 예를 들어서 같이 플레이 하시는 분이 그립이 이렇게 돼서 잘 치신다고 해서 내가 이렇게 따라 했는데 사실은 나는 이게 더 많은 거일 수도 있거든요. 그럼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내가 팔의 힘을 빼고 늘어뜨렸을 때 왼손등이 보이는 정도가 내 왼손의 이 손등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러면 이렇게 손등이 보인 상태에서 그립을 잡을 때 내 손바닥 방향 쪽으로 잡을 것이냐, 아니면 이 손바닥보다는 조금 더 약간 수직된 방향으로 이렇게 반대되는 방향으로 잡을 것이냐로 봤을 때 지금 이 그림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이 왼손바닥의 두툼한 부분이 그립의 위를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서 아래쪽은 손가락으로 잡아주고 위쪽은 이 두툼한 부분이 눌러줘서 그립을 잡고 손목을 살짝 꺾어서 제가 이렇게 묵찌빠에 찌를 하면 엄지와 검지를 지금 떨어뜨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립을 잡아서 제가 흔들어 보았을 때 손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그립을 잡으실 수가 있고, 이것을 예를 들어서 약간 이런 식으로 밑을 살짝 띄워서 이 두툼한 부분이 위에서 눌러주지 못하게 되면 이렇게 그립을 살짝 엄지검지를 놓았을 때 손 안에서 쭉 미끄러지면서 결과적으로는 손 안에서 우리가 논다고 표현을 하죠. 손 안에서 노는 그립으로 많이 나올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왼손에 힘을 빼고 손등 그대로 올려서 두툼한 부분이 이 위로 올라갈 수 있게 해주시고, 오른손은 사진에서 보시면 이 오른손의 생명선 부분이 왼손 엄지를 살짝 덮어줄 수 있게 이렇게 퍼즐 맞추듯이 이렇게 쏙 들어가게 되는데요. 왼손을 잡고 오른손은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이 생명선 부분이죠. 이 부분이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우리 그 후크 선장의 갈고리처럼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엄지 검지 사이를 붙여서 이렇게 보시면 저도 지금 여기 주름이 생겼습니다. 이 주름이 왼손 엄지를 그대로 퍼즐 맞추듯이 덮어주면서 그립을 잡게 되면 지금 제 그립의 형태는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
멀리 계신 분들은 좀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어, 왼손 손등이 적당히 보이고 오른손이 왼손 엄지를 완전히 덮어서 왼손 엄지가 보이지 않는 형태로 나오게 되는데요. 이것이 저에게는 맞는 그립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